행복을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문은식의 행복카페. 오늘의 주제는 긍정 언어의 마법입니다. 얼마 전에 청소년 리더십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수업 시간에 한 학생이 소장님, 화장실 가면 안 돼요? 라고 물었죠. 저는 안 돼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왜 안 되는데요? 네가 안 되냐고 물었잖아. 그러니까 안 되지. 되냐고 다시 물어봐. 학생이 다시 물었습니다. 소장님, 화장실 가도 돼요? 가도 돼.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 일화에는 매우 중요한 행복과 성공의 원칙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긍정 언어의 마법이죠. 인간의 마음은 언어의 절대적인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는 생각을 언어를 통해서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언어를 주로 쓰느냐는 그 사람의 인생과 운명을 바꿀 만큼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정의 언어를 주로 사용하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화장실 가면 안 돼요? 여기 매운 라면 없어요? 너 학원 늦지 마. 긴장하면 안 돼. 걱정하지 마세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언어는 부정적인 상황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그 단어나 언어의 느낌이 부정의 에너지를 갖고 있죠. 긍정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의 연구에 따르면 정치 지도자들이나 대통령 선거에 나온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만 분석해도 당선 가능성을 95% 이상 맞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화장실 가면 안 돼요? 이 말은 화장실 가도 돼요? 이렇게 해야 합니다. 여기 매운 라면 없어요? 이 말은 여기 매운 라면 어디 있어요? 라고 바꾸면 좋죠. 너 학원 늦지 마. 이 말은 너 학원 제 시간에 가라. 이렇게 바꾸고요. 긴장하면 안 돼. 이 말보다는 편안하게 해. 이 말이 훨씬 긍정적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표현보다는 안심하세요. 이 표현이 훨씬 좋습니다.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말보다는 꼭 성공하겠습니다. 이 말이 훨씬 긍정적이죠. 이런 것들이 바로 긍정 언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긍정 언어를 사용하면 행복하고 성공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를 로사다 비율이라고 하는데요. 번창하는 사람이나 조직은 보통 사람들보다 항상 긍정의 언어를 3배 이상 많이 사용합니다. 결국 긍정의 언어가 그들을 성공으로 이끈 것이죠. 여러분, 오늘부터 자신에게 긍정 언어의 마법을 걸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행복과 성공의 주인공이 된답니다.